자, 아리로 티모네요. 착취 티모. 티모를 상대할 때는 도란방패가 제일 베스트인데 어차피 파밍할 거니까 도란검으로 컷을 하겠습니다.
분유가 당기네요.
룬은 집중 공격, 승전보, 전설 민첩함, 최후 일격, 그다음 마나순환 팔찌의 깨달음, 룬은 쿨감, 공격력, 마법장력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나문해 템트리 갈 거고요. 22분 정도의 마나문해가 무라마나로 바뀌어요. 그 타이밍에 엄청나게 세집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매혹 맞추면은 킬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니네. 복사! 나이스! 개꿀. 그냥 멍 때리고 들어왔네, 저 친구. 이러면 포션 하나 더 사야지. ADR에 하면은 투포 무라마 다음에 몰락한 왕의 검 갑니다.
가실래요?
몰락한 왕의 검이 좀 잘 맞아요, 아리랑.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공속, 흡혈, 공격력 세 가지 달려있고, 거기다 상대방 슬로우도 할 수 있고 괜찮더라고요.
절 못 믿는 거예요?
라인전에서 이제 좀 상대방이 근거리면은 견제를 되게 빡세게 할 수 있는데, 상대방이 저렇게 티모 같은 거면은 견제보다는 그냥 성장하는 쪽으로 하는 게 제일 낫긴 해요.
망설이지 말아요.
힘들어. 자, 마순팔 쌓아주고 도란방패를 올리면은 라인 버티기가 좋은데, 지금 도란검을 샀기 때문에 웬만하면 절대 맞아주면 안 돼요. 맞지 말고 안전하게 성장한다는 느낌으로 파밍을 합시다.
놈들은 이제 쓸모가 없거든.
CS만 잘 챙겨줘야 돼요. 매혹 잘 맞춰주고, 아, 마순팔 쌓으려 했더니. 자, Q선마. ADR이 제가 여러가지 스킬을 다 해봤는데 Q선마가 제일 좋아요. Q선마를 하고 그 다음에 W, 마지막으로 E.
놈들은 내 자신.
그게 제일 좋습니다. ADR이만 진짜 한 20판 넘게 해본 것 같거든요, 지금. ADR이 너무 어려워서. 철거 터트려봤자 딜 많이 안 들어와요. 후반이라. 5분 전에는 많이 안 들어옵니다. 쉣. 오! 개잘 먹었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이즈리얼이랑 똑같이 가는 느낌으로 가긴 해요. 3레벨에 더블 버프. 우리 정글은 지금 먹고 있으니까 백업 준비해야겠다. 다시 내려가네요. 그러면은 안 가도 되겠다.
네, 어서오세요. 유튜브 보다가 오셨구나. 유튜브 보다가 이렇게 트위치까지 찾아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말이죠. <laughs> 아, 대포 놓칠 때가 너무 싫어. 어? 안 묻었, 아, 묻었구나. 이제 때려놓고. 오케이, 독댐. 맞았다. 아, 빗나감 에반데. 자, 잡았죠? 오케이. 점화 걸고. 됐어, 여기까지. 알아서 잡으라 해요. 왼쪽으로 갔다. 점멸 빠졌으면 무조건 잡. 오, 우와. 이미 쫄로 갔네? 오, 똑똑한데. 한 번 더 찌르면은 잡지 않나? 큰일 났는데? 맞죠, 이거? Nice. Minion! Nice. 아, 이거 다 졌는데? 아이고.
적 더블 킬.
까비. 이거는 안 좋았다. 다 죽었다 생각했는데 진짜 다 죽었네. 내가 그게 mana가 없어가지고 스킬이 없었어요. 강제 안 바꿨나? 강제 바꿨지? 아쉽다. 그냥 점멸 뺀 걸로 만족할걸. 내가 더 때리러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자크까지 죽어버렸네. 한 마리 잡은 걸로 만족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스킬로 푸시하는 느낌으로 갑시다. 아, 스킬 맞고 싶지 않은데. 안 맞네. 마순팔 싸워줍시다. 마순팔. 오케이. 너무 공격적으로 하는 거 아니니? 이게 뭐야? 무섭게 하는 게임. 마순팔 천천히 싸우면서 스킬로 먹어줍시다. 오케이, 잘 챙긴다. 잘하고 있어.
맞췄다. 나이스. 아, 하필 어그로가 잡은 것 같은데? 잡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라인 밀 수 있나? 오케이. 정글이 올까봐 좀 내심 쫄렸어요. 엄청 쫄렸다. 자, 그리고 와드의 포션 최대한 mana 쌓아줘야지. 얘가 센 타이밍은 마나문해가 무라마나로 바뀔 때니까요. 그때까지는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
구미가 당기네요.
근데 원래 정글러가 왔을 때만 따는 건데 이번엔 킬각이 잘 잡혔네요. W 써서 stack 쌓아주고. 마순팔이 1stack 남았죠? Q 한번 쓰자. 큰일났다 이거. 잡으면 안 되는데? 다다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야. 지금. 그렇지. 잡나? 못 잡는다, 못 잡는다. 애매하다, 애매하다. 잡았다. 맞죠 이거? 이 스킬 있잖아. 그렇지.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따봉. 원따봉 드립니다. Good. 이거 텔레포트가 있을라나? 이렇게 먹읍시다. 안전하게. 텔포가 없는 것 같은데? 한 칸 먹고 가자. 궁 있어서 도망 되게 잘 칩니다. 궁극기 개사기예요, 아리한테. AD아리가 궁이 진짜 좋단 말이죠. 딱 여기까지. Good! 잘 컸다. 이거 사주고. 스택은 200 stack 미리 쌓아놓은 거면은 괜찮긴 하네요.
200 stack 쌓아져 있는 건 되게 만족스럽지. 어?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점화. 정글러가 있죠. 이거 위험한데? 못 봤나 보다.
학살 중입니다.
정글러가 저기 있는 거 못 봤나 보네. 렌즈는 지금 안 돌릴게요. 아까 없었던 것 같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때려놓고 때리고, 그렇지, 나이스.
더블 킬.
때리고 잡았죠? 잡았죠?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렌즈 버섯 있나 확실하게 체크. 정글 오면 위험하니까 미리미리 정글 없어졌다. 아, 궁극기 없어 좀 불안하다. 우리 팀 정글이 어디서 나올지 몰라가지고 그냥 빠질까? 지금 빠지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한 칸만 더 욕심부리자. 궁 없을 땐 나대면 안 돼요. 라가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가님. 아이, 난민분들 어서오세요. 나나. 요즘 코치하느라 바쁜 라가님 아니야? 아, 좆됐다, 리니. 아, 죽었다. 살았네? 이걸 사네. 나이스. 오! 심장 벌렁벌렁. 아, 라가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숨질 뻔했네. 스택은 323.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나 많이 뜯었으니까 1kill 더 하면은 이거 점화 돌아오는 타이밍에 1kill 따고 그 다음에 타워까지 밀어볼게요.
더블 킬.
근데 라인 게임 잘 흘러간다. 아이씨, 이거 아리 후반까지 못 크겠는데? 그 전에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아리 성장하는 재미가 쏠쏠한데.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았다. 그렇지. 잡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렌즈 한번. 나이스.
오케이. 저거는 매혹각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좋았네요. 아, 근데 또 정글러 오는 거 아니야? 안 보이는데 정글러가. 나이스. 잘 줬다. 이건 아래로 내려가서 열매 좀 먹고 올게요. 열매 한번 찾고 오자. 열매 찾고 한번 킬을 따보죠. 이제 이거 티모가 밀고 라인을 올 거야. 이거 올 것 같은데. 잡았다. 끝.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역시 올 것 같더라니. 대포는 먹어줘야 제맛. CS? CS. 한 칸도 못 먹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ouble kill,
아, 한 칸 더 먹고 싶은데.
triple kill, quadra kill.
나이스. 근데 게임 와, 끝났다 이거.
마무리.
15분 서렌이다. 재미 더 못 보겠다. 재미 보긴 글렀네. 아, 이런 0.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몇 초 차이로 못 먹었어. 이 게임은 재미 보긴 글렀구만. 되게 성장 잘했는데, 열심히 잘 컸는데. 꾸역꾸역. 오. 14분 30초에 스택이 500이면 진짜 잘 쌓은 거거든요? 완전 잘 쌓은 건데 게임이 끝났어. 너무 아쉬워. 항상 무라마나 22분쯤에 변신돼가지고 너무 아쉬웠는데. 10원짜리, 10원짜리. 뼈방패 빼놓고, 뼈방패 되게 거슬리거든요? 이제? 뭐야, 총검이니?
전설.
잡았다. 잡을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빤스라 하자. 아니다, 이거. 어우, 쉣. 야, 너무 세다. 잠깐. 역시 딜교환 조금 이기적으로 하다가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과감하게 들어갔다가, 어우, 씨. 지옥 구경할 뻔했네. 역시 와드를 잘 깔아놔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대포 미니언 안 죽게 좀 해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이, 대포 미니언 죽었네. 아예 라인전 끝나서 괜찮아요. 타워 깨졌는데 더 저거 하고 있을 필요가 없지. 이제 마나문해가 무라마나로 나오는 시점이 굉장히 세진 타이밍입니다. 이거 못 먹으면 안 되지. 쉣! 미쳤나봐. 아, 진짜 왜 저래? <laughs> 진짜 개빡치게 하네, 저 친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이게 Q를 먼저 선말을 하면은 라인 푸시가 진짜 좋아집니다. 네, 이거 무라마나다.
전설의 추리 더블 킬.
와드부터 버섯부터 좀 제거를 합시다. 아까 여기 버섯 좀 극혐이었어요. 스택 718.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쉽다. 나름 다 잘 써. 18분에 무라마나 떴는데 이렇게 뜨기 진짜 힘든데. 이제 딜이 장난 아니에요. 이거 상상 초월. W에 무라마나 묻어가지고 딜이 장난 아닙니다. 여기서 실명의 딜을 좀 낮춰줄 수 있는 걸 갈까? 아니면 뭘 갈까? 전 이거 하나 가고 생각하자.
비밀 얘기해 줄래요?
그냥 이거 궁 W 궁 쓰면서 평타 때리다가 W만 계속 쓱쓱쓱 써주면은 이 딜 진짜 잘 들어갑니다. 녹아내려요.
절 못 믿는 거예요?
자, 보여드립니다. 이제 잘 보세요. 딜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이거 없애야 돼. 저거 옆쪽으로 진입하자.
날
자, 저 킬 제가 먹을게요. 잘 보세요. 딜 보셨어요?
전장의 지배자.
궁이랑 W 딜에 반피 나갔죠. 그냥 궁 W 딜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기다 심지어 W도 3초마다 쓸 수 있어요. 3초마다.
궁극기 데미지가 90밖에 안 되는 걸 감안하면은 W딜이 어마어마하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잘 보세요. 따다다다다. W 따다다다닥 하니까 나 미니언 먹고 싶은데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따다다다닥 하고 망치 맛을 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왜 죽었니? 아유, 이 사람들 다 방종할 시간이라서 <laughs> 보스팅 몰빵! 깜짝아. 안돼! 죽고 싶지 않아! 아, 살려줄 수 있니? 살았네? 개꿀. 감사합니다. 아유, 고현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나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버섯 밟으면 좀 속상하니까 키우고 가자. 이거 먹으러 갈래, 얘들아? 이거 어때? 이거 먹자. <laughs> 아, 개웃기네. 내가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좋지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추
나이스. 근데 이거 버섯 여기 한 개 좀 거슬리긴 하는데. 딜 상상 초월.
망설이지 말아요.
안 나오나? 궁극기 한번 쓰고 집 가고 싶은데. 자, 궁으로만 징크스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궁, 궁 W, 궁. 아, 안 죽네? 미안. <laughs> 안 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으로만 잡을 수 있을 줄, 궁 W로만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 역시 평타를 때려야 되나봐. ADR이라서. 스킬 딜이 세면 이상하지, ADR이가. 그건 그렇네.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ADR이가 스킬 딜 세면 좀
전장의 화신.
아니, W 몰락한 왕의 검은 그 W 몰락 효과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밸런스적으로 괜찮아서 그래요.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공격력 돌려주고 생명력 수했지, 공속 있지, 그리고 평타가 치명타템을 안 올렸으니까 치명타템 하나도 없잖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평타에 추가 물리 피해도 있고 그 슬로우도 있고요.
가실까요?
그냥 궁 쓰면서 접근하면서 몰락한 왕의 검 딱 묻히면서 하면 무조건 슬로우 딱 돼 있으니까 이 맞추기가 더 쉽기도 하고요. 난 이게 좀 괜찮더라고. 기본적으로 궁극기는 나중에 쓰는 게 좋더라고요. 나중에 점멸 쓰듯이, 공격용보단 점멸 쓰듯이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이네요.
쿨 타임 뭐야 이거. 잡았죠? 딜 어마어마하죠. 궁 쓰고 빠지자. 아, 좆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점멸 써야겠다. <laughs> 야, 티모 좀, 실명 에바야. <laughs> 실명 사기인데, 완전?
처치했습니다.
티모 실명 앞에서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전해져야겠다. 아, 이거 헤르메스 하나만 뽑아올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꼬라박는 거 아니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헤르메스 하나만 뽑아오자. 헤르메스에다가 영약 하나 빨면 끝. 자, 공격력 300에 ADR이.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 바로 먹고 끝내자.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영약까지 먹었으니까 무서울 거 없다. 오는 순간 나한테 죽는 거야. 내가 와드 하나 해줄게.
비밀 얘기 해줄래요?
와드 하나 해주고 잡아주면 되죠, 이거. 도망갔네. 이 선수 과감해요. 응? 야, 몸이 안 된다. 아이고, 이거 스킬 W 피했어야 되는데. 딱 나올 때 타이밍에 맞춰서 궁을 써서 도망갈 거야. 너무 공격적으로 했다.
적을 처치.
내가 자꾸 궁극기를 생존용으로 써야 된다고 말을 해도 <laughs> 몸이 안 따라줘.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몸이 자꾸 꼬라박으러 가. 원래 평타로만 때리다가 상대방이 왔을 때 궁으로 빠지면서 해야 되는데 너무 잘 커가지고 막 무리하게 되네. 오, 버섯. 오, 야, 뭐야. 다 왜 이렇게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Q 엄청 세네.
절 못 믿는 거예요.
자꾸 AP 같은 플레이를 하니까. 근데 상대방 한타 잘한다. 와, 우직하다. 와, 야, 우직하게 노틸러스 넥서스 때리는 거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변태야, 변태. 어? 이걸 티모가? 아, 까비.
마무리.
팀이 너무나도 잘 커가지고 후반템 트리는 보여줄 수가 없었네요. 아쉽다. 후반템까지 더 가보고 싶었는데. 이번 판 되게 잘 컸어. 자크가 너무 잘해줬다. 갱 잘해줘가지고 편하게 컸다. 띠링. 딜량은 오, top, mid, 원딜이 다 딜량 짱 먹었네. Good.